사실 이건 중학교 때부터 한 거야. 전개해봐.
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.
이거 고1 때 한 거야. 전개해봐.
A 세제곱 더하기 3 A제곱 B 더하기 3AB 제곱 더하기 B 세제곱.
이 규칙이 있잖아. 규칙이 있지. A 세제곱, A제곱, A. A의 빵성 없어지고 B, B의 제곱, B의 세제곱 늘어나고 A는 줄어들고 B는 차수가 늘어나고. A 플러스 B의 4승은 어떻게 될 것 같아? A의 4제곱.
4제곱 플러스 4 A 세제곱 B.
그 다음에 이게 문제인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거 두 개 더하면 돼. 3 더하기 3은?
6 A B 세제곱.
아니 차수. 아, 세제곱 다음은 뭐겠어 씨.
제곱.
B의 1승 다음 뭐겠어?
B.
아, B 다음이 B라고?
제곱. 이게 뭐야?
일단 불러. 그 다음 다시 다 나와. 불러 빨리. 아, A 4제곱, A 세제곱, A제곱 그 다음 뭐겠어?
A B 세제곱 B 4제곱.
이러면서 된단 말이야. 알겠냐고? 응?
근데 왜 더해요?
그냥 꼼수.
그럼 5제곱이면요? 4, 6, 4를 더해요?
아니, 두 개만 더 해야지. A 플러스 B 5승이면 A 5승 5 불러봐.
5A 4제곱 B.
그 다음 4랑 6이랑 더해.
아니, 10.
불러봐.
A 세제곱 B제곱 더하기 5.
아니, 얘랑 얘랑 더해야지.
뭐야? 10. A 제곱 B 세제곱. 아, 그 다음에 5가 나오는구나.
응.
5A B 4제곱 B 5제곱.
이런 식으로 하는 건 말이야.
아, 뭐야?
두 개형을 전개하는 거지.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 진짜 오래 걸리니까 이거를 방법을 찾아내는 거지. 얘는 어떤 식으로 쓸 수가 있냐면 3C0 A세제곱 3C1 A제곱 B 3C2 AB 제곱 3C3 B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. 이거는
긴 건 똑같잖아요. 근데 3C0.
아, 이 4, 세제곱일 때 3이면 4제곱일 땐 뭐겠니?
뭐야, 3 있었네. <laughs> 4C0 A 4제곱 더하기 4C1 A 세제곱 B 더하기 4C2.
4C0 다음 4C가 딱 6이 나온다고.
응.
이런 식으로 간다면 되고 4C3은 4잖아. 알겠냐고. 4C4가 1인 건 알지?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이런 규칙이 있다고. 그럼 A 플러스 B의 n승은 뭐겠어?
NC0 A N
그렇지, NCR. A의 n승.
더하기 NC1 A의 이건 뭐지?
하나 작아지잖아.
N제곱?
아, 그럼 똑같은 거잖아. 빼기 1을 해야지.
N 빼, 아 맞다. 빼기 1.
이렇게 할 거 아니야.
아, 헷갈려.
아니, 뭘 헷갈려. N에서 하나 작은 건 N에서 1 빼는 거지.
NC NC2 A N 마이너스 2 B의 제곱.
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. 그럼 NCR이면 뭐가 되겠어? NCR이면 A에 N-R, B, R승이 될 거 아니야. 끝까지 가가지고 NCN, B, N승으로 끝나겠지. 그래서 이걸 이런 식으로 다 전개를 한 걸 이항정리라고 해. 알았어? 그 중에서 얘를 이항정리의 일반항이다 라고 얘기해. 얘가 중요하다고. R에다가 0 집어넣은 게, R에다 1 집어넣은 게, R에다 2 집어넣은 게, R에다 N 집어넣은 게 라고. 그러니까 요걸 기억하면 돼, 요걸. 지금 외워야지. 응? 이게 뭐라고? 이항정리의 일반항.
일반항 NCR A의 N-R BR.
이항정리 일반항이 뭐라고? NCR A N-R AR. 오케이? 알겠냐고? 응. 자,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? 응?
왜 없지 여긴?
있어, 왜 없어? 좋잖아.
이거요?
그래서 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래. 이걸 좀 전개했을 때. 그러니까 이게 A에 해당되고 이게 B에 해당되는 거지. 이게 A에 해당되고 이게 B에 해당되는 거야.
응? 6승인 거고 n은 6인 거고. 이걸 열심히 전개해서 x세제곱이 나올 때까지 하는 게 아니고 딱 요거에다가 뭘 집어넣어야지 x세제곱이 나올지를 찾아내는 거지.
아, 어렵네.
아, 어려우면 다 전개해 그럼.
안 돼요.
알기 쉽잖아. 다 전개하는 건. 전개해봐. 그럼 6C 0 이렇게 갈 거 아니야. x제곱에 6승 이렇게. 그다음 뭐야? 6C 1이겠지. X제곱에 몇 승? 601이니까 5승. 그다음 x분의 1이 1승. 이걸 뭐 하냐고. 문제가 x세제곱의 계수를 하는데 이걸 써서 뭐 하냐고. 그래서 x세제곱이 나와? 아, 이거 다 해, 모르면. 6C 2가 되겠지. X제곱에 600이니까 4승. 아니, 그냥 앞에 거에 4승. 뒤에 거에 2승. 지금 하고 있는 거야?
엇갈려. 아, R.
아, 뭐가 된 거야?
응?
그 다음 이거 불러봐.
63. X의 X제곱에 3. X분의 1에 3.
그만할래. 왜냐면 x 6승이지. X 세제곱분의 1이지. 약분하면 뭐 나와? X 세제곱 나오잖아.
응.
아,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뭐 하는지를 모르고 듣는 것 같아. 문제가 뭐였냐면 이걸 전개를 했을 때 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세요가 문제야.
약분?
응? 근데 이런 걸 할 필요가 있을까? 여기서 x세제곱이 나와? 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면은 아, 아예 이런 걸 모르는 건가? 응? 혹시 이런 걸 모르는 건가? 이걸 전개했을 때 x의 계수를 구하세요.
알죠.
아, 뭔데?
구해야죠.
구해봐. 지금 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. x의 제곱 이렇게.
네.
이걸 왜? X의 계수 구하는 건데?
머릿속으로 전개.
필요한 것만 해. x의 계수 구하는 거니까.
어떻게 그렇게 빨리 해요?
아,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여기 있겠지.
4네.
그래, 4야. 근데 이런 거 1의 제곱 이거 할 필요가 있어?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만 하면 되잖아. 그러니까 이걸 다 할 필요가 있겠냐고. 이거 앞에 거 6승 같은 거 할 필요가 있겠냐고. 없잖아. 응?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하자고. 이것만 하면 된다고.
근데 이걸 어떻게 빨리 찾아요?
그러니까 이걸 쓰면 되지.
에?
6CR. A가 뭐였어? X제곱이었지. 그래서 6-R승. X분의 1이 R승. 이것만 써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R을 찾아내면 되는 거고. 그럼 이걸 정리를 해주면 6C2고 X에 12-2R 됐어?
음. 응?
아, 얘랑 얘랑 곱하는 거잖아.
근데 왜 R 자리에 2가 나와요?
아, 진짜. 이거 A의 몇 승이야?
6.
이렇게 있어. 6 플러스 X야? 그럼 뭔데?
응?
이거부터 모르네. 아이씨, 이 지수하고 이 지수하고 다 곱하는 거잖아.
뭔 소리예요? 네.
얘랑 얘랑 곱하면 뭐 6 플러스 X냐고. 6 플러스 2X지.
네.
아는 거 맞아, 이거?
이렇게.
그래. 여기서도 이렇게.
아. 아니, 근데 이거 2예요, 이게?
R인데?
아니, 이것 때문에 헷갈렸네.
아, 이빨 쏟겠네, 사탕 먹어서. 저기 사탕으로 이빨 공격을 하네.
에?
곰준이 말이야. 이건 뭔데?
그걸 왜 제 탓으로 하는 거죠?
x분의 1R.
X분의 1을 고치라고. X의 마이너스 1승으로.
아, 참.
X의 마이너스 R승이잖아. 됐어?
네.
그럼 얘랑 얘랑 더하는 거 알아?
알아요.
진짜 알아? 그럼 정리해주면 이건 6CR X의 12 마이너스 3R이잖아. 근데 문제에서는 X 세제곱의 계수를 했으니까 여기 3이 나오는 R을 구하면 되는 거지. R에 뭐 들어가면 돼?
아, 이거는 3이다. 이렇게 해서
그리고 R이 3인 거지.
3?
일단 3 쓴 게 이거잖아. 6C 3이 답인 거지. R이 3이니까 여기다 3 쓰면 돼.
어.
6C 3이 답이라고. 6C 3 계산할 줄 알아?
네.
해봐, 어떻게 해.
3, 100 분의 6P3.
5, 4, 20. 이렇게 구하는 거라고.
어, 헷갈려.
알겠냐고. 아, 뭐가 헷갈린대?
익숙하지 않아서. NCR.
동영상 저장해?
NCR.
안 하면 안 돼? 귀찮은데?
AN-R.
어디 갔어?
BR.